자체 밀키트 만들기 된장찌개편. 된장국 소스 만들기. 된장 네 큰술, 고추장 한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멸치, 새우, 표고버섯 분말 한 큰술, 참치액젓 한 큰술. 네, 야채 준비는요. 애호박 한 개, 양파 두 개, 청양고추 세 개, 두부 한 모를 손질해서 썰어 두고요. 양파 한 줌, 애호박 한 줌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 조금 넣어주시고요. 두부도 몇 조각 넣어주시고 된장은 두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소분해서 둔 된장국을 네, 지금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물은 지금 육백 밀리리터 준비했고요. 종이컵으로 세 컵, 그리고 얼려두었던 네, 된장국 찌개거리 네, 한번 끓여볼게요. 음. 네, 지금 물은 육백 밀리리터 올려놓은 상태고요. 네, 네, 소분해서 얼려둔 된장찌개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네, 그대로 그냥 퐁당 넣어주면 되죠.
직접 만든 밀키트 여러분도 준비해서 맛있게 끓여 드세요.